돌아왔습니다. 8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경영통계학 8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백분위수와 사분위수 계산, 그리고 순위와 백분율 계산이라고 하는 실습 자료를 가지고 실습을 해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실습 자료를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8번째서부터 12번째까지 엑셀 파일을 가지고 표본 분산과 표본 표준 편차 계산해 보고요. 그리고 기술통계법을 활용해 가지고 기술통계량을 한꺼번에 구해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엑셀 파일을 가지고 이제 표본 공분산하고 표본 상관계수를 계산하는 것까지 하면은 실습은 이제 다 마칠 듯 싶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실습은 저기 이번 시간까지 하는 걸로 아마 다 끝날 듯 싶고요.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것, 그 실습 자료에는 여러 가지 다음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그냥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강연에도 제공을 해드리지 않으니까 뭐 실습을 실제로 하기는 좀 쉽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자, 그냥 그 다시 경영통계학 실습 자료 파일을 가지고 보시면은 11번째 실습 자료가 표본 분산과 표본 표준 편차 계산하는 겁니다. 뭐 분산과 표준 편차 계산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그 함수 가지고, 함수 삽입 가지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엑셀 자료 돌아가 가지고 아까 띄워놨던 엑셀 자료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다가 표본 분산 그리고 표본 표준 편차 한번 입력을 하고 시작을 해볼까요? 그래서 분산을 구하고, 네, 이 자료 자체가 표본이니까 표본의 분산이 되겠죠. 그리고 표준 편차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산은 영어로 이제 variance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수식에서 함수, 수식이란 그 표준 도구 몸에서 함수 삽입을 눌러 보시면은 이제 분산 variance 가지고 찾아내시면 됩니다. 거의 밑에, 맨 밑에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variance가 있는데요. 자, variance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variance가 있고요. VAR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var.p, P는 뭘까요? population, 모집단을 갖다 의미하겠죠. 그래서 모집단의 분산 구하는 게 var.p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var.s, s는 뭘까요? 샘플, 표본이죠. 그래서 표본 분산을 구해주는 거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요 var.s 표본 분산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확인을 해주시고요. 확인을 해주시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분산을 구해줄까 라고 하는데, 얘는 지금 지가 알아서 B2 셀서부터 B21 셀까지 분산 구해줄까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B13 셀까지만 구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땐 여기다가 B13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요 그래프 표시 눌러주시고 B2서부터 B13까지 이렇게 click and drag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그러면은 왜 value가 not value가 나오죠? 이거 이런, 예, 여기 제가 잘못했죠. 여기 그 수식 입력줄 보시면은 잘못되어 있습니다. 뭔가 한 두 번 정도 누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구해볼까요? 그래서 delete를 하고 그리고 나서 수식에서 함수 삽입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건 조금 전에 사용했으니까 범주 선택해서 최근에 사용한 함수에 있겠죠. 이렇게 <laughs> 이제 좀 잽싸게 좀 범주를 다시 선택을 하고 그리고 variance sample, 그래서 표본 분산 구하는 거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B2서부터 B21까지 해줄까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B2부터 B13까지 해가지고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은 27,440.90909 해가지고 분산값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분산의 양의 제곱근 가지고 표준편차를 구해주니까요. 표준편차 구할 때는 그냥 분산에다 그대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뭐 분산의 양의 제곱근, 그러니까 루트 씌워준 거죠. 그걸 다르게 표현하면 2분의 1승을 해준 겁니다. 우리가 뭐 어떤 값의 제곱, 뭐 세제곱 하는데요. 그 제곱은 2승이고 세제곱은 3승이죠. 근데 거기다 2분의 1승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은 표준편차, 그러니까 그 B23셀에다가 그대로 수식을 입력하는데 일단 수식을 입력하니까 등호를 갖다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B22셀에 있는 값 해주고 그 다음에 승을 갖다 해줄 때는 제곱 또는 뭐 세제곱, 그러니까 2승, 3승을 해줄 때는 숫자 키 6 위에 있는 꺽쇠 표시를 갖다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컨트롤을 갖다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컨트롤 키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냥 숫자 키 6, 그러니까 shift 키하고 숫자 키 6을 갖다가 한꺼번에 눌러주면은 꺽쇠 표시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서 2분의 1승을 해줘야 되는데 얘가 잘못 알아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괄호로 묶어주면서 2분의 1승 이렇게 해주고 괄호 다시 또 닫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면은 165.6529779라고 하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 분산의 2분의 1승 해가지고 구하는 표준편차, 뭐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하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또 함수 삽입해가지고 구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delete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함수 삽입을 다시 해줄까요?
함수 삽입 가셔서 이건 최근에 사용하지 않았죠. 그래서 모두로 두고요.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이제 standard deviation이니까 ST 뭐 해가지고 시작을 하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가서 ST쯤 가보시면은 정말 엑셀은 STDEB라고 하는 요게 이제 표준 편차를 의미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죠. 근데 그 중에 stdeb.s 요게 표본의 표준 편차겠죠. S가 표본을 샘플을 갖다 의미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시 확인을 눌러주고 그러면 새로운 함수 인수창이 뜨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구해줄까라고 하는 걸 물어보면 좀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넘버 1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 표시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나서 B2 셀서부터 B12, B13 셀까지 클릭하고 드래그를 해주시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그 그래프 표시 눌러주시면 다시 함수 인수창으로 돌아옵니다. 그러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값이 165.6529779 해가지고 나오죠. 그래서 표준 편차라고 하는 함수를 가지고, 그러니까 stdeb.s 표본의 표준 편차라는 함수를 가지고 구하셔도 되고요. 분산의 2분의 1승 해가지고 구하셔도 됩니다. 근데 뭐 어떨 때는 분산하고 표준 편차를 같이 구하기도 하지만 또 어떨 때는 표준 편차만 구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수식의 표준도구 모음 수식의 함수 삽입이라고 하는 메뉴 가지고 이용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평균, 그 다음에 중앙값, 최빈값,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구했을까요? 여기 분산하고 표준편차, 이런 것들을 기술 통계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표본의 특성을 기술해주는, 나타내주는 것들이다라고 해서 그 기술 통계량, 그리고 이렇게 이런 기술 통계량 가지고 분석하는 걸 기술 통계 분석이라고 보통 불러줍니다. 자, 근데 이 기술 통계 분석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데이터에 보면은 데이터라고 하는 표준 도구 모음의 분석, 그리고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석 도구를 보여주는데 데이터 분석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는 순위와 백분율 구하는데 썼습니다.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기술 통계법을 갖다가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은 입력 범위, 그러니까 자료에 속한 관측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보셨을 때 입력 범위에 보면 오른쪽 그래프 표시가 있죠. 그래서 이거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B2 셀서부터 B13 셀까지 그게 이제 입력 범위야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출력 옵션 가보시면은 어디다 출력을 해줄까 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새로운 워크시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더 만들어 가지고 이제 출력을 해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새로운 통합 문서라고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아예 엑셀 문서를 갖다 엑셀 파일 갖다 하나 또 만들어 줍니다. 저는 이제 요 가운데 요 워크시트에 어딘가에 출력을 해주기를 바라거든요. 그래서 요걸 좀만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출력 범위 아무데나 뭐 이쪽서부터 할까요? 아니면 여기서부터 할까요? 뭐 이렇게 H1 셀 갖다가 한번 눌러주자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가 보면은 이제 출력 옵션 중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요약 통계량 이라고 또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저기 막 중심 경향치, 집중 경향치, 대표값, 그러면서 또 요약 특성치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요약 통계량을 눌러주시고 정말 꺽쇠 표시가 나오도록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확인을 눌러주면은 얘가 알아가지고 다 구해주죠. 그래서 평균도 우리 아까 함수 이용해가지고 이전 시간에 했었는데 평균도 구해주고요. 중앙값, 최빈값 구해주고 표준편차 분산 구해주고 제가 잠깐 설명했던 첨도와 왜도도 구해주고요. 범위라고 하는 분산도, 산포도, 척도도 구해주고 최소값, 최대값, 그다음 이 값들을 전부 다, 관측치들을 전부 다 합친 값 얼마인지, 관측치의 개수, 관측치의 수, 표본에 속한 관측치의 수 12개, 뭐 이런 것까지 다 한꺼번에 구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안 이쁘죠. 그래서 이럴 때 저는 보통 정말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구하도록 하고, 그리고 정말 그 천단위 구분기호를 쉼표를 넣도록 합니다, 보통. 그래서 정말 I3 셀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I 정말 15셀까지 뭐 조금 전에 이제 지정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셀 서식이라고 하는 거 찾아서 숫자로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천단위 구분기호 사용하고 소수자리 수는 한 두 번째 자리까지 구해달라고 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 중에 소수점 이하가 0으로 나오는 것들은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시 그냥 홈 탭에 홈이라고 하는 그 표준 도구 모음 가보시면은 이렇게 자릿수 줄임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다시 소수점 이하짜리를 갖다 없애준다든지 뭐 이런 방법을 써도 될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기술 통계량을 한꺼번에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구해주는 게 평균하고 그다음에 중앙값, 최빈값, 그리고 이제 그 분산도의 척도로, 산포도의 척도로 표준 편차, 분산, 그리고 범위 구해주고, 그 다음에 첨도와 왜도, 비대칭도 계수와 그러니까 왜도가 비대칭도 계수죠. 그리고 첨도까지도 이렇게 구해줍니다. 첨도가 1.72니까 첨도는 그 정규 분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첨도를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정규 분포보다 더 뾰족하면은 이게 플러스의 값을 갖는다라고 했죠. 이 플러스의 값 가지니까 그냥 쉽게 알 수 있는 거, 아, 이 자료는 분포의 모양을 봤을 때 정규 분포보다 조금 더 뾰족한 그런 분포를 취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기술 통계법 활용이라고 하는 부분까지 실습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아있는 게 공분산과 상관계수 계산하는 건데요. 자, 요거는 다른 엑셀 파일 가지고 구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 경영통계학 실습자료 13이거든요. 그래서 경영통계학 실습자료 13이라고 하는 엑셀 파일을 불러놓고 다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분산하고 상관계수 구하는 건데요. 공분산하고 상관계수는 이제 그 공분산은 영어로 covariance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다음에 상관계수는 이제 correlation, 그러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제 뭐 correlation coefficient 또는 coefficient of correlation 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자, 여기 이제 한번 표본 공분산을 구해 봅시다. 그래서 F1이라고 하는 여기 그래서 막 E1이라고 하는 여기다가 이제 표본 공분산 또는 뭐 공분산이라고만 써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공분산을 입력하고요. 그 밑에 E2 셀에다가 상관계수 입력하고 그래서 공분산 값과 상관계수 값을 한번 찾아내 보자고요. 자, 공분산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covariance니까 여기다 covariance 그대로 입력하셔도 되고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수식 입력줄에 가셔서 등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cova 하면은 covariance .p, covariance .s, 그 다음에 covar까지 나와 있는 COVAR, COVAR은 그 covariance 구해주는 건데 공분산 구해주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2006 버전, 엑셀 2006 버전 이전, 아, 엑셀 2006 버전 거기서부터 이제 거기까지 사용하던 함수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는 이제 요즘 막 모집 정말 그 공분산, 모집단의 공분산, 모 공분산하고 그다음에 표본 공분산하고 이제 따로 구할 수 있게 해놓거든요. 그 공분산 구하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다르니까 이렇게 좀 둘로 나눠 놓는 게 맞겠죠. 그래서 covariance.s 요거 눌러 더블 클릭하시고 그러면 이제 array 1, array 2 해가지고 공분산은 그 쌍으로다가 이제 편차를 그러니까 쌍으로 해가지고 두 변수의 편차를 곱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죠. 그래서 첫 번째 열은 B2서부터 B11까지 TV 광고 횟수, 우리가 X축에 표현했던 TV 광고 그림으로 표현, 그래프로 표현할 때 X축, 횡축에 가로축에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그걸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기억 꼭 하셔야 되는 거 쉼표를 <laughs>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쉼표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칭되는 거 쌍으로 해가지고 공분산 구할 때는 이제 C2서부터 C11까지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괄호를 열었으니까 닫아야 되겠죠. 그리고 엔터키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공분산값 11로 나왔네요. 뭐 정말 11점 몇몇몇 이렇게 나오진 않았었죠. 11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자릿수 늘림을 통해 가지고 해보니까 그냥 11이 맞네요. 다시 자릿수를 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관계수를 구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한번 더 해보자고요. 그래서 함수 삽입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공분산을 구하는데 수식이라고 하는 표준 도구 모음에 함수 삽입 눌러가지고 이제 구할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좀 전에 사용했으니까 아마 나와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그냥 모두 범주 선택 모두에서 co니까 뭐 위쪽에 있겠죠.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covariance.s 이거 가지고 이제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지정해 놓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함수 인수창이 뜨죠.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해서 array 1, 2 뜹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열은 B2서부터 B11까지, 그다음에 두 번째 열은 C2 셀부터 C11 셀까지 해가지고 넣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면은 똑같이 11이라고 하는 공분산 값, 정확하게 이제 표본 공분산 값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상관계수를 해야 되는데, 상관계수도 입력을 하셔도 되고, 수식 입력줄에다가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수식이라는 표준 도구 모음에 함수 삽입 메뉴 눌러주시면은 거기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상관계수는 이제 correlation이니까 CORR 뭐 이렇게 시작하겠죠. 그래서 CORR 뭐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상관계수는 표본 상관계수, 모집단 상관계수 상관없이 그냥 상관계수를 구해주거든요. 그래서 correl이라고 하는 correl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걸 여기서 이제 찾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열을 갖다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열 B2서부터 B11까지, B2 셀부터 B11 셀까지 지정을 해주고요. 두 번째 열 C2 셀서부터 C11 셀까지 지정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correlation 값, 그러니까 상관계수 값을 갖다가 보여줍니다. 그래서 0.930491 뭐 이렇게 돼 있죠. 뭐 이렇게까지 소수점 자릿수가 많을 필요는 없으니까 홈 탭 가셔서 다시 자릿수 줄임을 갖다가 한번 해보자고요. 보통 이제 상관계수도 퍼센트로 표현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퍼센트로 하면은 소수점 네 번째 자리까지 구해주는 걸 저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 상관계수 구해보면 0.9305고요. 0.9305는 그 1에 굉장히 가깝죠. 0보다는 1에 가깝죠. 그래서 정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굉장히 강한 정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구나. 두 변수 TV 광고 횟수와 매출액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구나. 근데 뭐 어떤 게 원인이고 어떤 게 결과인지 이것까지 상관계수가 알려주는 건 아닙니다. 상관계수를 이용한 상관분석이 알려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두 변수가 관련을 맺고 있다. 이 정도만 이제 얘기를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실습하는 거는 이번 시간까지 해가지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나중에 통계 프로젝트, 팀 프로젝트 수행하실 때 그때 이제 할 만한 것들은 이제 다 한 거예요. 그래서 도수 분포표, 그러니까 표 만드는 거, 그다음에 그래프 만드는 거 주로 많이 사용을 할 텐데요. 근데 기술 통계량, 아까 기술 통계법 활용해가지고 기술 통계량 한꺼번에 구하는 거, 뭐 그것도 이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차 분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교차표 만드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죠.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많이 이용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함수들을 소개를 해드렸죠. 그래서 여러 가지 함수, 뭘 구할 때는 어떤 함수를 가지고 하는지, 예를 들어 4분위수, 아이고, 정말 4분위수 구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quartile이라고 하는 함수, 정확하게 quartile.inc라고 하는 함수 가지고 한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기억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해보면 많이 늘어요. 그리고 많이 해보면은 이게 조금 더 쉽게 엑셀 프로그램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 프로그램에서 그래프 그려주죠. 그리고 굉장히 이쁘게 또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대로 또 똑같은 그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파일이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에 들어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로 옮겼을 때도 전혀 깨지거나 뭐 이런 현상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 MS 엑셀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은 8주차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